네, 우리나라의 고질적인 문제, 부동산 문제, 그리고 정치가 왜 이것을 해결하지 못하는가에 대한 문제를 생각해 보면 사실 원리적으로 너무나도 당연해 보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 부동산 문제를 얘기하기 전에 그거를 해결하려고 애쓰는 정치인들이 우리나라에서 어떤 사람들이 정치인들이 되는지를 보면, 먼저 정치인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국민에게 투표를 받아야 된다고 하지만 그 전에 과정이 있습니다. 누구나 다 아는 바로 당의 공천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민주당이나 한나라당이나의 공천을 받으면 거의 당선이 됩니다. 희한하게도 국민은 선택권이 별로 없고 그냥 거의 그 둘 중 안에 하나를 찍게 되는 겁니다. 그 외에 이제 바른미래, 민평 등등 몇 개 당이 정의, 당이 생긴 것뿐이지 어차피 공천을 못 받으면 정치인이 되지 못합니다. 공천을 받으려면 지역 인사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공천위원회나 중앙당에 잘 보여야 되는 것이 삼척동자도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국민은 정치의 대상이 되는 거고 정치 지망생들이 목숨을 거는 것은 중앙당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시선부터가 다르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출신을 봅시다. 보통 서민의 가정의 자셔, 자녀들이 좋은 대학을 나와서 또는 산전수전을 겪어서 좋은 위치에 가거나 또는 넉넉한 경제적 위치가 돼서 공천금을 내야 합니다. 그런데 직장 생활하면서 그 공천금을 낼 수 있느냐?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느냐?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직장인들은 거의 불가능하고, 그러면 되는 계층은 딱 두 개입니다. 첫 번째, 선대부터 잘 살아와서 여유가 있던 집, 즉 양반집 도련님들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그대로 정치를 하던가, 아니면 젊은 나이에 빨리 자수성가를 해서 정치로 뛰어들던가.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물이 들거나 한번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게 됩니다. 또 이런 사람들이 공천을 받으려면 굉장히 비굴하게 숙여야 되기 때문에 자기들 생리와 안 맞아서 안 하게 될 가능성이 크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가 있냐? 우리가 지금 흔히 보게 되는 삼팔육 세대라고 하는 사람들, 공부를 잘해서 괜찮은 대학교에 들어가서 민주화 운동의 길을 걸었다고 하는 사람들, 그런데 그들의 활동은 굉장히 민주적이고 한데 지금 와서 보면 민주화 길을 걸은 사람이나 민주화의 반대쪽에서 있었던 사람이나 거의 국민에게 향하는 말은 다르지만 그 안의 행동은 같은 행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자기네끼리 리그 안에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우리 국민처럼 생활하고 우리 국민처럼 산전수전을 겪고 흙수저에서 태어나서 우리와 같이 생활해 본 사람은 저 국회의사당 안에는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부모 돈을 받아서 곱게 큰 도련님들이나 아니면 대학 때 민주화 운동에 빠졌던 사람들이나 거의 그 두 부류들이 연줄 연줄로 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만 정치에 인맥이 있으면 한번 알아보면 정말 정치는 연줄로 들어가서 정말 어처구니 없이 별거 아닌 사람들이 정치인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정책을 펴가지고 서민을 대상으로 무언가를 하니까 잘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애초부터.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그 부동산 정책을 잡겠다고 하는 정치인들이 왜 못 잡는지 그 우리 시민이 볼 때 그들의 출신에 대해서 한번 봤고, 그 다음번에는 우리 부동산 정책이 오르는 근본, 초등학생도 아는 근본 원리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